참 예수님, 네, 오늘은 이월 일일이죠. 네, 벌써 일월 달 한 달이 벌써 확 지나가 버렸어요. 이 잡고 싶고 더 일월 달을 더 어떻게 연장해서 더 있고 싶은데 어느 틈에, 아니 저희가 일월 일일 맞은 지가 엊그제 같은데 어느 틈에 일월 달이 그냥 금방 지나가 버렸습니다. 그렇죠? 아, 너무 세월이 빨라요. 제가 보니까요, 요새 에, 분명히 변화가 된 것 같아요. 이 지구의 공전 아니면 자전이 빨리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지 않고서 이게 세월이 이렇게 빠를 수가 있어요? 네. 아, 정말 이걸 꼭 붙잡고 싶은데, 자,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이것이 인간의 한계고, 네, 자연의 이치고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이월 일일 날입니다. 아주 이제 일월, 이월 일일 첫날에 우리가 주일을 맞이했어요. 주님의 거룩한 날을 맞이해서 다 같이 성전에 모여서 미사를 봉헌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월 마지막 날은 며칠일까요? 네, 어, 잘하시네요. 네, 그러면 마지막 날도 네, 우리 주님께 바치는 날로 이렇게 거룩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한 달이 그렇게 꾸며지면 참 좋겠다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정말 여러분들 오늘 이월 일일 첫날을 이렇게 맞이한 날, 또 주일날이고, 네, 그런데 이십팔 일 날 토요일 날이죠? 네, 토요일 날 여러분들이 그날을 마지막 날로 또 이월 달을 보내면서, 아, 이월 한 달 정말 내가 의미 있게 보냈다, 예, 이렇게 거룩하게 보냈다는 그런, 어, 고백이 나올 수 있도록 또 한 달을 잘 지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이, 네, 복음을 들으셔서 아시겠지만은 오늘의 주제는, 네, 행복입니다. 행복. 행복은, 네, 어느 철학자, 고대 철학자가 얘기했듯이 모든 인간, 모든 사람들이 누구나 다 염원하는 것이 바로 행복입니다. 어, 그래서 사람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행복하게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제 그런데 사실 인간의 그 마음에 따라서 어느 때는 행복하게 될 수도 있고 어느 때는 불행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행복하게만 사는 것이 아니라 어느 때는 불행을 체험할 수도 있고 이렇게 살아가요. 그런데 많은 면에서 그 한 사람이 어떤 식으로 그것을 대하느냐에 따라서 행복도 될 수도 있고 불행도 될 수도 있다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현재 나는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다. 손 들어보세요.
오, 딱 다섯 분, 여섯 분, 야, 일곱 분, 예, 어, 점점 늘어나는 것 같기도 한데요. <laughs> 나머지 분들은 <laughs> 어떻게 나는 전부 다 불행하게 살고 있어요? 아니세요? 어, 근데 왜 손 안 드세요? 네, 그래요. 자, 여러분이 뭐 손은 안 드셨지만은 나름대로 행복하게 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네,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고 또 신자들이기 때문에, 신앙인이기 때문에 좀 더 다르게 살아야 되겠죠? 네. 자, 매년마다 세계 행복 그 보고서라는 것이 만들어져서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예, 이런 거 아세요? 세계 행복 보고서라는 게 있어요. 매년마다 이거를 체크를 합니다. 자, 작년 이천이십오 년을 기준으로 해서 예, 우리나라가 그 조사한 나라가 백사십칠 개국이거든요. 백사십칠 개국 중에 우리나라가 행복 그 순위가 몇 위가 된지 아세요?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한 십몇 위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그것도 안 돼요? 그러면 한, 한 사십몇 위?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중간이요? 예, 전혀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작년에 행복지수를 따졌을 때 백사십칠 개국 중에 오십팔 위를 예, 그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우리나라가 백사십칠 개국 중에 오십팔 위라는 거죠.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놀라우지도 않으세요, 어떻게? 예? 여러분들 오십 위 안에 들어가 있는 국가들 중에 어떤 나라가 있냐면요, 우크라이나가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몇, 몇, 몇이냐면요, 사십칠 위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는 한참 후 오십팔 위예요. 아니, 전쟁 중에 있는 나라보다도 우리가 더 행복하지 못한 나라가 돼 있다는 거죠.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가 이런 거를 잘 생각을 안 해요. 그냥 뭐 그냥 지나쳐 버리는 경우도 많은데요. 저는 이거 이러한 지수를 보면서 야, 이거 우리나라 심각하다, 아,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자, 그래서 왜 행복 지수가 이렇게 낮게 나오는 이유가 뭐냐, 아, 그거를 한번 봤더니요. 우선 몇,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우선 첫째로는 예, 삶의 어려움을 겪을 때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적다는 거예요.
내가 어떤 어려움에 닥쳤을 때 그때 누군가 좀 옆에 있는 사람한테 가서 의논도 하고, 예, 속, 속마음도 털어놓고 이러면서 뭐 좀 위로를 좀 받을 수 있어야 되고 그러는데 그런 얘기를 할 사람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아니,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얼마나 많은데 이렇게 없다고 하는가, 참 이해가 안 될 정도로 돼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타인에 대한 관대함, 네, 또 기부 활동, 네, 이런 것이 아주 낮은 수준으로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타인에 대해서, 남, 다른 사람에 대해서 좀 관대하게 돼, 돼야 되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굉장히 자기 중심적이고 자기 이기적인 그런 태도가 앞선다는 거죠. 자, 거기에다가 또 남을 위해서 기부 활동, 이런 기부 활동도 굉장히 낮아요. 뭐 물론 내 거, 내가 내 피땀 흘려서 벌은 돈인데 그거를 남한테 이렇게 희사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예, 그럼에도 어려운 이웃이 있다면, 예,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십시일반 이렇게 서로 기부하는 것도 필요할 텐데 그러한 활동이 굉장히 낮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 우리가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또 하나의 원인은 이 우리 사회의 부패가 너무 심각하다는 거죠. 예, 이러한 것이 한 몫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나라가 최근에 예, 경제 대국에 들어섰습니다. 세계, 전 세계 십 위 안에 드는 경제 대국이 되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물질적으로는 점점 풍요로워지고 있는데 반면에 행복 지수는 예, 이렇게 아쉽게도 형편이 없다는 것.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어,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최소한 백사십칠 개국 중에 오십 안에, 오십 위 안에 들려면은 네, 해소돼야 될 것들이 여러 가지 있어요. 뭐가 해소돼야 될 것이냐? 우선 외로움 또는 우울증 또는 고독사. 자, 이러한 것들이 어느 정도 해소가 돼야 돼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이러한 문제들이 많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외로움을 어, 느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특히 이제 혼자 사는 분들에게서 예, 일어나는 일들, 또 그것뿐만 아니라 우울증에 걸린 사람도 많고 또 고독사도 해가 갈수록 점점 예, 많아지고 있습니다.
또 신뢰와 사랑, 또 그리고 나눔이라는 이 사회적인 자본이 풍요로워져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사회적인 불평등과 부정부패가 줄어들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행복한 가정, 행복한 사회가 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을 해야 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하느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 비하면은 행복을 더 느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 분명히 하느님을 믿지 않는 사람과는 뭔가 다르겠죠. 그렇잖아요. 우리는 신앙을 가졌으니까, 믿음 생활을 하니까 우리가 정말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예, 정말로 절대적으로 의지할 분이 우리는 하느님이라는 분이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 신앙을 갖지 않은 사람들에 비하면은 월등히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하느님의 자녀로서 느끼는 그 느끼고 체험하는 행복은 물론 일반 사람들과 공통점은 있지만은 또 차이점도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여러분이 들으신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군중을 향해서 말씀하신 여덟 가지 행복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은 이 여덟 가지 행복은 아니 어떻게 그게 행복이 될 수 있느냐라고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부분도 있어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 어떻게 가난한 사람이 행복할 수 있는가? 슬퍼하는 사람이 행복해. 네? 의로움 때문에 박해받는 사람, 이런 사람이 행복하다고 그럽니다. 어떻게 그게 행복할 수 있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신앙을 가진 사람으로서, 하느님을 믿는 사람으로서는 그것을 우리가 행복이라고 받아들이게 된다는 거죠. 자, 이 여덟 가지 행복에 대해서 물론 뭐 이야기하자면 시간이 없기 때문에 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사실 이 여덟 가지 행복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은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가 뭔지 아시죠? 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행복하다. 그들이 하늘나라를 차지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첫 번째가 가장 대표적인 것이고 나머지 모든 것을 다 포괄적으로 포함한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이 행복하다. 예, 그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은 누구일까?
우리 모두가 사실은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은 바로 한마디로 말하자면은 소유욕을 내려놓고 비운 사람을 말합니다. 소유에 집착하지 않는 사람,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은 모든 소유의 주권이 다 누구에게 있다고 이렇게 고백할까요? 네, 하느님께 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모든 소유를 하느님의 것으로 인정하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이 예, 정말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하느님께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내맡기고 그분께 의지하는 그런 태도를 보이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고 참된 행복을 누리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사람일 때 비로소 이런 사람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된다라고 오늘 예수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마음의 가난입니다. 소유욕이라는 욕심과 욕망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지나친 욕심과 욕망, 또 남과 비교하고 경쟁하려고 하는 태도, 돈의 노예가 되지 않기 등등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조금씩 우리 마음을 내려놓기를 시작할 때 진정한 행복, 참된 행복을 우리는 맞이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행복 선언을 통해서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 이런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도 또 살아가시면서 정말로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지만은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이 가난한 사람, 예, 가난한 마음을 가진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